남이 총명.
아, 진짜. 나 안 죽어. 아하.
제가 힐 썼습니다.
택마이. 택마이. 사실 택마이는 아니다.
탱 아니, 탱 아닌데?
나미야, 힐해! 야, 나미야, 힐해! 아, 저 뭐 하는 거야?
<laughs> 형, 여기서 남이 한다는 것 자체가
아하하. 나미 힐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?
너무 너무 깜축됐다 노틸한테.
아니, 아니, 나미를 큐질하고 있어.
할,
더블유가 훨씬 딜하기 편한데.
할 줄 모르니까 남이로 저러는 거죠.
아, 답답해. 좋아, 나 노틸 저거만 빠지면은 지니까. 오, 들어가고 싶게 만들었어. 어? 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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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 오우, 씨, 날카로워. 좀 가야 되나, 이거?
아니요.
아니야?
응. 형님 버텨준다고 해도 우리가 뒷라인을 어떻게 막 물러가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.
아이씨, 나한테 탈진 걸었어. 하나?
그래서 그냥 딜로 가는 게 낫는 것 같아요. 형님,
아니, 수은, 수은. 수은 말, 수은. 수은 아니야?
아,
아,
이거는 뭐 하나 가도 될 것 같아.
가야겠지?
아니요. 마이는 수응, 수, 수응 가면 안 되죠.
<laughs>
Q로 피해야죠, Q로. 그게 마이잖아요.
와, 바이.
너 가는 거야?
와.
아씨, 죽이려고 전멸까지 썼는데.
아,
아까운 전멸. 너라도.
아, 사백 원이 부족해.
킬.
오늘의 목표 펜타.
오, 마이 삼 킬이나 먹었네요?
오늘의 목표 펜타. 와, 와.
왜 난데? 아, 왜 난데?
아이씨.
노틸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무무가 왔어, 씨. 아무무 생각도 못했네.
아, 이게 아무무궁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짜증나네.
아무 공이 어떻게 좋아졌는데요?
시간이 늘었어.
그것도 있고, 나 아무무궁 있을 때 원래 Q 쓸 수 있잖아.
네.
응. 아, 그러니까 아무무 궁이 원래 속, 그 전에 속박이었거든?
아무무궁 와서 이제 Q 못 써.
어.
이번에 기절로 바뀌었어.
어, 기절로 바뀌어서 못 써.
어.
어, <laughs> 뭐야, 루시아. 아, 열나 웃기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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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라, 얘들아.
왜 나한테 킬을 안 주냐고, 얘들아.
아이씨, 못 잡았네.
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. 어, 티모 벗어. 아, 티모가 있구나. 큰일 났네.
후후후후.
형님이 킬 다 먹네. 좋지 않은데, 이러.
우후. 우후. 아직도 궁이 있어, 난. 와, 궁 속도 길다.
하... 아직 궁 없잖아, 아무무야.
아, 어, 이거 잡을까?
샤,
얘네 속박 너무 많아.
아, 물리지.
이거는 헤르메스 가야겠다.
어, 바보 못했다.
아니다, 수, 수은을 가야겠구나. 그냥 수은 가는 게 낫겠다, 이거. 수은 가면 되잖아.
뜨르뜨르뜨.
너라도 맞아라. 뭐 W로 치는.
야, 남이야, 어디다가, 이씨. 어,
아, 씨, 킬을 하나도 못 먹네, 이거. 아, 짜증나게.
아, 다음 템은, 이거 가고, 이거 가고.
아,
너 잡고, 너 잡고.
과연, 과연! 어,
야스! 드디어 킬 먹었다.
아유.
피하지. 피하지.
<clears throat> 쟤네 왜 지지? 딜이 없어서 그런가?
아, 루시안도 있고.
루시안 킬 잘 먹었는데.
이번에 뭐 아까 무무 궁 안 썼지?
에,
무무 궁탐이네.
뒤로 빠져 있어야겠다.
돼 있어야지.
나도.
먹어? 못 막아. 아, 근데 다음 거도 두 개 생겼는데?
야, 친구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너무 길어 이거 말도 안 돼.
제압되었습니다.
진짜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아, 저기 딱 저기서 나를 보냐? 와, 대단하네.
이거는 왜 안 와? 너, 너 안 와서 우리 다 죽었어. 이건 어디 갔어?
나봐. 와, 근데 저기서 나를 봤어. 대단하네.
뭐야, 언제 이렇게
야, 너 안 와서 우리 다 죽었어. 야스, 야스. 건우궁!
어? 줄 걸 그랬나? 천천히 가야지.
수은 먼저 가야겠다.
부셔, 이거. 노틸 개시키. 아이고, 미안하게 됐구려. 무무궁 없잖아, 이거.
아, 뭐 없어요.
노틸만 없으면.
어, 이속 빨라지는 거 뭐야? 너무 좋아.
아, 살려줘! 나, 나 혼자 막고 있는데 너무해.
저 엄청 때렸어요.
피 이렇게 많아.
슉슉슉슉. 어, 이속, 남이 거구나. 어, 이속 빨라지는 거 좋네. 남이 좋다. 이속 이렇게 빨, 많이 안 빨라졌던 것 같은데, 그때는.
그래?
버프, 버프 됐나? 그래서 가지 말래.
아,
아, 야. 무무.
아, 나 진짜. 아, 나 노틸 너무 짜증나.
당했습니다.
하... 무조건 수은 먼저 가야겠다. 이거 뭐 안 되겠다. 어, 너무 많다.
아니, 노틸은 궁도 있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돌아버리네, 노틸 때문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마이, 아, 마이 거잖아.
이거 봐, 이거 노틸 하는 거 봐봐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노틸 너무하네.
안 돼.
나이스 형님.
이 노틸이 딱 내가 말파만 걸으면 바로, 바로 뒤로 와. 나쁜 놈의 새끼.
노틸 잘하는 거지?
아, 다른 애들 좀 때리지.
어, 안 갈래. <laughs> 왔다! 너무 많다.
야, 이거 빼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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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무무 먼저, 무무 먼저, 무무 먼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 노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다음 템은 진짜 수은 간다.
어.
씨, 짜증나서 안 되겠어.
이건 또 어디 갔어?
얘 또 뭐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왔어 왔어.
이제 좀 결정을 내리지 그래.
이제 끝.
야, 궁 써, 궁 써, 궁 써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꾸 어디 가는겨?
이제 다 끝났어. 건조기 들고 갔어.
어, 무무, 무무의 모습이 살짝 봤다. 내가 아무 유인해볼게.
오씨 무서운데?
아무무가 아니라 노틸이었네. 피션 좀 합시다.
모랑만 나오면 된다. 하지마.
이걸 일로 땡기면 어떡해? 어, 나 수은 썼는데? 왜 안 됐지?
뭐 다 잡긴 했다.
란두인의 가갑이네, 저 새끼 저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씨, 루시안이라 물걸.
응, 뭐야.
좋아, 캐틀 막아.
빵. 쇽, 쇽, 쇽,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저, 야.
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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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.
제압되었습니다.
오이, 뭐야.
어, 좋아. 밥이. 얘네 딜 없어, 이제. 이 버섯 있을걸? 거기 조심해.
응, 다섯 조심.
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<laughs> 안 돼. 와, 살았어. 오.
아, 루시안 오기 전에 싸우면 좋긴 한데.
그러니까 우리 강제 이니, 야, 건우야 궁 써서 걸어.
그래, 나쁘지 않다.
아이고, 아이고, 야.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
뭐 반응할 시간도 없이 녹아버리네. 아무무 새끼 저거.
아, 너무 딜이 약한데.
아,
실수했다. 솔직히 블라디한테 Q를 안 썼어야 되는데 블라디한테 Q 쓴 게 실수였어.
피바라기를 먼저 갈까?
가 좋지.
피바라기를 먼저 가서 좀 버텨야겠다.
오씨, 난 안 맞았다. 거기 또 있을 것 같은데. 어, 아무무 왔어. 아무무 왔어. 아무무 조심. 아무무 캐틀만 본다. 캐틀만 본다. 이거 이거 물리면 안 돼.
어.
죽었다. 딱 노궁인데.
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, 좋아. 한, 한 명씩 교환, 한 명씩 교환.
살았네? 어, 이거
아씨,
아무무 궁 썼나?
네, 궁 다 있어요.
아무 궁 안 썼어요.
다 있어?
안 썼어요. 캐틀 보호하면 돼.
자, 이거 바로 어, 이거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다 잡아.
적을 처
나 아무 잡았다.
루시안, 루시안 때려야 돼.
아군이
루시안, 루시안, 루시안.
안 돼, 아이고.
아, 새끼들 란두인을 다 들고 있어.
아, 루시안들 너무 센데?
어쩐지.
루시안이 들고 있어? 아.
아니, 이 노틸이 란두인 들고 있어서 이게 공격력 치명타 다 감소돼가지고.
어, 나이스.
아,
평타, 평타 쳐, 평타. <laughs> 평타, 평타. 평타, 평타.
아, 형 따를 못 치겠어요. 무비해야 돼가지고.
아, 다음 템은 나, 나도 란두린 갈래. 아씨, 너무 아파, 루시안. 왜 이렇게 아파?
루시안 좋겠다. 씨. 나도 수은 같은 거 가기 싫었는데.
아, 루시안만 물게. 아, 루시안만 물어야겠어. 진짜 어쩔 수가 없다.
아, 형님 루시안 한번 보세요.
여기 버섯.
<gasps> 루시안 이십오 킬이네.
여기 블라디, 블라디. 아, 맞다. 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노공인데.
아, 나 디바 수은 썼는데 바로 죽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뭐지?
네, 그거가.
형님 뭐에 묶인 거예요?
제압되었습니다.
어? 루시안.
적 더블 킬.
루시안 묶는 게 있나?
루시안 너, 너무 세다.
남
아니, 루시안한테 내가 들어갈 수가 없었어. 각이 안 나왔어.
파괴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티모 잡고 때릴 수가 없었어. 끝내지 말자. 끝내.
아, 루시안 너무 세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루시안을 물러가야 되는데. 루시안, 루시안, 루시안. 나이스.
와, 걍 터져.
학살 중입니다.
루시안 상대가 안 되네, 씨. 나는 아무무만 상대할 거라 생각하고 그거에 맞춰서 탱 갔는데, 아니야, 루시안 생각하지 말자. 나는 무조건 아무무 녹인다는 마인드로. 방관템 가야 되는데, 방관템보다 공속을 먼저 챙겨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미치겠네.
여기 버섯. 버섯.
와, 여기 숨어있네.
루시안 없다. 이거
와, 이 공속 슬로우 되는 것 봐.
적을 처치.
브리핑 좀.
아! 루시안, 루시안 봐야 돼, 루시안 봐야 돼. 루시안 한 대, 루시안 한 대. 그렇지.
아, 야, 우리 탈진까지 걸었어.
블라디 한 대. 오케이. 블라디 원 블라디, 블라디 원 블라디. 오케이. 나이스. 그래, 원딜이지.
와, 나미가 대박 잘 지켜줬어.
좋아, 나미.
어, 나 템 란두인 간다 그러는데. 아이씨, 이거 가야겠네, 계속.
나미가 대박 잘 지, 어, 티모.
<laughs> 야, 너 어떡하냐.
티모 어디냐?
아프겠다.
어, 저쪽 있다. 한참만. 먹어.
무서워서 못 가나?
못 가요.
야, 왔다. 아이, 저 버섯. 뭐 또 빠져야지, 뭐.
한번 궁으로 막아놓고 한번 싸울까?
어, 안 돼, 안 돼. 물리면 안 돼. 아, 괜찮아. 블라디 공 빠졌으니까.
시장 쓰기 싫었는데. 제이스, 씨.
어, 이거 괜찮다. 무무 잘하면 잘, 자르겠다, 야. 딜해야 돼, 딜해야 돼.
어, 쟤네 우리
자. 어?
아, 끝냈어.
<laughs> 이럴 수가. 아, 나 이거 타워 있는 줄 알았어.
파워가 없었어.
아, 나 실수했다.
없었어요.